캡틴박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좋은 눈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0.6, 0.6이었는데 고등학교 3학년에는 시력이 1.2, 1.2가 됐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입니다. 그래서 그 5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주셨어요. 캡틴박은 시력을 어떻게 유지하시나요? 제가 또 이제 시력 관련해서는 말씀드릴 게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시력이 안 좋았어요. 제 시력이 0.6이었거든요. 0.6, 0.6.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제가 이제 공부를 잘 안 하고 그냥 맨날 그냥 하루하루 놀면서 지내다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되니까 대학교를 가려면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이제부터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책을 열심히 보는데 말씀드린 대로 제가 시력이 0.6밖에 안 되니까 책을 오래 보면 눈이 침침하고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안경 쓰는 것도 싫고 그래서 엉뚱한 생각을 했죠. 이 대학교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기 전에 시력을 좋게 만들어 놓고 나서 공부를 하자. 그리고선 그 시립도서관에 갔어요. 도서관에 가가지고 눈이 좋아지는 법이라는 그런 주제로 된 책을 한 5권 정도 빌렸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열심히 요약 정리를 했죠. 그 책들에 있는 것들을 제가 실천을 해봤습니다. 1년을 실천을 하니까 눈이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때 0.6, 0.6이었는데 고등학교 3학년에는 시력이 1.2, 1.2가 됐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력이 1.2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대학교를 1997년도에 갔거든요. 제가 시력이 1.2였는데 지금 현재 저의 시력은 1.0입니다. 양쪽 다 1.0, 1.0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제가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어떻게 이렇게 좋은 시력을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읽었던 책 5권에 있는 내용들을 22년 동안 계속 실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도대체 그 책 5권에는 무슨 내용들이 있었을까요?
그래서 그 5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첫 번째 책은 원근력 트레이닝에 관한 책이었어요. 이게 저의 수정체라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수정체가 카메라로 따지자면 렌즈 같은 거잖아요. 렌즈 같은 건데 이거를 근데 되게 이제 물렁물렁하고 탄력이 있는 렌즈인 거죠. 그래서 탄성이 있는 렌즈예요. 근데 이 우리의 수정체 위쪽 아래쪽에 이렇게 잡아주는 근육이 있어요. 그 책에 따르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 근육으로 눌러주면 수정체가 이렇게 뚱뚱한 모양이 돼가지고 그 적절한 거리에 있는 초점을 맞출 수 있게 되고, 반대로 뭐 멀리 있는 것을 볼 때는 이렇게 늘려줘 가지고 렌즈를 오목하게 만들어 가지고 멀리 있는 걸 보고, 그런 식으로 우리의 그 뒤에 이제 시신경이 있는 그 뒤쪽에다가 적절하게 그 물체의 상의 크기를 조절해주고 초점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떤 게요? 수정체가 하는 게 아니고요. 수정체를 양쪽 끝에서 잡아주는 이 근육이 해주는 거예요. 굉장히 미세하고 작은 근육들이거든요. 그 책에 나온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면, 원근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 두 근육이 가장 중요한데, 이 두 근육은 많이 안 써주면 계속적으로 자주 써주지 않으면 퇴화되는 거예요. 이 근육이 퇴화되면 이 수정체를 적절하게 늘려줬다가 줄여줬다가 하는 거를 잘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원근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요점은 이 근육을 퇴화시키지 않도록 계속 적절하게 써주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써주는 적절한 방법은 뭐냐? 한 군데를 같은 거리에 한 개의 물체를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 일단 이 근육들이 퇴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한 군데를 오랫동안 보지 않는 습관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책을 보더라도 5분을 글을 읽고 있으면 5분에 한 30초에서 1분을 꼭 쉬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까운 데를 계속 보고 있으면 안 좋으니까 가까운 데서 이 정도 거리에서 책을 읽다가 5분 읽었으면 쉬고, 그러고 나서 다시 책을 보기 전에 지금 앉아 계신 데서 가장 보이시는 것 중에서 가장 멀리 있는 것을 초점을 잡아보려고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책을 읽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말씀드린 그 수정체 양쪽 끝을 잡아주는 근육이 퇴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리고 이 책에 뭐라고 표현이 돼 있었냐면, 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먼산 보기 운동이라고 저자가 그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먼 산을 보는 거죠.
책을 읽다가 먼 산 한번 봐주고 다시 책 5분 읽고 다시 먼 산 봐주고, 이런 식으로 자꾸만 오랫동안 한 물체 보지 않고 5분 정도 봤으면 먼 곳을 봐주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5가지 시력이 좋아지는 그리고 좋은 시력을 유지하는 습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효과를 봤어요. 저는 효과를 봤고, 이 5가지가 전부 효과가 있었는지 아니면 5가지 중에 뭐 한두 가지가 효과가 있어서 제가 좋은 시력을 유지되는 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말 좀 지금 시력이 좋아졌으면 하고 바라시는 분들은 한번 저를 믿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력이 좋아지는 두 번째 방법, 수지침입니다. 이게 눈이 좋아지는 책 중에 수지침 관련된 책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수지침이 뭔지 아시죠? 이 수지침이라는 것의 원리는 이 손바닥 안에 이 사람의 신체의 모든 팔다리, 모든 오장육부를 포함해서 그런 곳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픈 곳이 있으면 그 아픈 곳을 이렇게 손바닥에 있는 그 뭉쳐있는 아픈 부분을 풀어주면 그 해당 그 사람 몸의 그 부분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책에 나온 바로는 여기 뭐 태양청신경과 횡격막 그런 그 수지침을 시작할 때, 수지침의 압력을 시작할 때 제일 먼저 시작을 하는 그 혈이 있는데 그 혈이 눈을 좋아지게 한다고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틈 날 때마다 이렇게 그때 이제 수지침 이렇게 눌러주는 거 갖고 다녔어요. 지금은 안 갖고 다니고 그냥 볼펜 같은 걸로 이렇게 볼펜 뒤쪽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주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수지침 그 전문 나무 같은 걸로 들고 다녔었어요. 근데 지금은 펜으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말씀드린 그 혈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 혈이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는 네이버나 구글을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수지침에서 눈이 좋아지는 혈을 틈 날 때마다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식이요법입니다. 일단 우리가 그 눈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어떤 좋은 음식을 먹으면 좋겠죠. 가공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영양제도 제가 뭐 몇 달 먹어본 적도 있지만 눈에 좋다는 영양제 먹고 별로 효과가 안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실천하는 식이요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눈이 좋아지는 식이요법. 당근, 베리 시리즈들, 블루베리, 스트로베리 뭐 그런 라스베리 그런 거 있죠. 그리고 치즈, 그리고 바나나, 그리고 생감자가 되겠습니다. 제가 읽었던 책에 나와 있는 바로는 그 매일 아침마다 생감자 그 즙, 생감자를 짜서 나오는 그 액체, 감자 액체랑 사과랑 같이 먹어주면은 좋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었어요.
근데 생감자를 갈아서 드시면 정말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과랑 같이 먹어야지 먹을만 합니다. 근데 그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뭐 다른 책에 나와 있는 뭐 눈에 좋다는 생당근이라든지 베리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같이 먹은 거죠. 그래서 아무튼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어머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나 이제 어머님 제가 눈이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먹으면 눈이 좋아진답니다. 그러고 이제 어머님께 부탁을 드려서 저희 어머니께서 매일 아침마다 사과하고 생감자를 갈아서 채로 걸러서 액체만 이렇게 받아서 저한테 집으로 주셨어요. 저는 매일 아침을 그걸 마시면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걸른 다음에 남은 그 뭐라고 하죠? 찌꺼기. 그거는 저희 어머님이 이렇게 그거를 튀기셔가지고 전처럼 만들어서 저의 도시락 반찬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식이요법적으로 말씀드린 생감자랑 사과, 당근 간 거를 같이 드시면 좋아지실 겁니다. 좋아하고 거의 뭐 적어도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눈이 좋아지는 방법 네 번째, 컴퓨터 보안경입니다. 이게 저희가 핸드폰도 결국 컴퓨터 모니터랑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일을 할 때 있는 조종석에 있는 그런 어떤 항법 계기라든지 모니터도 다 어떻게 보면 컴퓨터 모니터나 똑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스크린을 오래 보면 눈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간에 비행을 할 때는 항상 선글라스를 물론 껴주고요. 야간에 비행할 때는 선글라스에서 컴퓨터 보안경으로 갈아 낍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 영상 만들 때 가끔 제가 그 안경을 끼고 나온 걸 보신 구독자님도 계실 텐데, 그 안경의 도수는 전혀 없고요. 그 컴퓨터 보안경이 있고, 컴퓨터 보안경 중에서도 좀 더 고급 비싼 게 있거든요. 이제 안경점에 가시면 그 빛번짐을 잡아주는 렌즈가 있어요. 컴퓨터 보안경 중에도 빛번짐을 잡아주는 걸로 달라고 하면 조금 더 고가의 렌즈가 있습니다. 전 그걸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뭐가 좋으냐면요, 일단 그 컴퓨터를 볼 때도 좋지만 야간 운전을 할 때 그걸 쓰면 그 상대방 다른 차선에서 맞은편 차선에서 오는 차들의 전조등 빛으로 막 눈부시고 눈이 피로해지잖아요. 그거를 줄여줍니다. 그래서 컴퓨터 보안경이 좋지만 그 중에서도 빛번짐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이 있는 렌즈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까지 말씀드렸죠. 다섯 번째는 눈을 아껴주는 겁니다. 쓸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눈을 아껴 쓰는 겁니다. 저는 유튜브를 봐도 주로 유튜브를 보지 않고요. 유튜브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저는 이제 음성으로 지식을 전달해 주는 걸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들도 그렇고, 저는 이제 TV보단 팟캐스트를 많이 듣고요. 이제 팟캐스트라고 아시죠? 음성으로 이제 제가 원하는 그 주제를 찾아서 들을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한마디로 본방사수를 하시면 눈이 나빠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본방사수, 제가 좋아하는 시리즈물이나 뭐 다큐멘터리나 좋아하는 드라마 같은 게 있으셔도 본방사수를 하면 어쨌거나 거기서 사용되는 시간에 계속 그게 끝날 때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라든지 그런 걸 보시게 되면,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조절하실 수 있어요. 한 5분 보고 한 몇 분 또 쉬었다가 또 다시 5분 보고, 그런 식으로 컨트롤해서 보시는 게 더 좋은 것 같고요. 또 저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공부를 할 때도 이게 책을 계속 보고 읽으면 눈이 어쨌거나 눈을 쓰고 소모가 되잖아요. 그래서 눈이 나빠지는 게 싫어서 저는 그 외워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시험 공부를 하고 그럴 때도 외워야 될 것들은 다 녹음기를 이용해서 저는 다 녹음을 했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해서, 그리고 뭐 나중에 대학교 때 마찬가지고, 그리고 비행 유학을 갔을 때 이제 비행에 관련된 시험 준비를 할 때도 항상 저는 책을 되도록 읽지 않았고요. 주로 제가 공부하고 외워야 되는 것들을 녹음기에다 제가 읽어갖고 녹음을 해갖고요. 그걸 계속 반복해서 들었어요. 그러면 제 눈이 쉴 수 있는 거죠. 공부를 되게 많은 시간을 공부를 해도 제 눈이 쉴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귀도 아껴줘야 되잖아요. 조종사니까 귀도 말씀드린 대로 소모품입니다. 저희 귀도 쓰면 쓸수록 안 좋아지고, 저희가 귀도 들을 수 있는 게 어쨌거나 제한이 돼 있겠죠. 우리가 사람이니까 세포도 수명이 있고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도 이제 이어폰이나 헤드폰도 거의 되도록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주로 스피커를 이용해서 듣고요. 모든 걸. 정말 뭐 전철 타고 다닐 때 어쩔 수 없이 듣긴 하는데, 그것도 최근에 뭐 전철에서 듣고 있는 거고요. 집에서 이제 스피커로만 들었었습니다. 요새는 제가 되게 마음에 드는 이어폰을 하나 발견하게 돼가지고 구입을 한 후부터는 제가 전철에서 음악을 듣고 뭐 팟캐스트를 들으면 다니기는 해요. 근데 이걸 사기 전까지는 거의 안 듣고 다녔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의 눈이나 저의 귀도 이제 비행할 때 정말 비행 안전을 위해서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싶었거든요. 오늘은 눈이 좋아지는 방법, 그리고 눈의 시력을 유지하고 보호하기 위한 방법들에 관한 5가지 저의 노하우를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정말 이렇게 눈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번 속임셈 치고 한번 실천해 보시면 정말 시력이 좋아지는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